뭐하셔? 요즘 장사 잘 되시나?
일은 많아서 바쁜데 손님이 없어서 큰일이야.
죽는 소리 하고 있네. 네가 아무리 바빠봐야 회사원보다 바쁘겠음?
야, 자영업자야말로 진짜 죽을 맛이거든?
어, 뭐래. 내가 직장 상사 눈치 보면서 굽신굽신거릴 때 넌 맘 편하게 남편이랑 꽁냥꽁냥거리면서 일하고 있잖아.
아이씨, 꽁냥은 무슨 일하느라 서로 얼굴 볼 틈도 없다.
그래봐야 너넨 12시부터 8시까지 하지 않아? 난 9시부터 7시까지 일한다. 근데 이마저도 칼퇴 못하고 맨날 야근해서 10시 넘어야 퇴근한다고.
야, 말이 12시 오픈이지. 12시에 오픈하려면 새벽부터 나와서 준비해야 돼. 빵도 구워야 되고 커피도 테스트해야 되고 디저트도 만들어야 돼서 완전 중노동이라고.
야, 빵은 오븐이 구워주고 커피는 머신이 내려주잖아. 디저트도 뭐 한 번에 재료 준비해서 샥샥 만들면 금방 아님?
그래? 야, 그럼 넌 집안일이랑 회사 일 하나도 안 힘들겠다.
뭐?
아, 빨래는 세탁기가 해줘. 청소는 로봇 청소기가 해줘. 게다가 회사 일은 컴퓨터가 다 해주니까 완전 개꿀 아님?
아, 그거랑 같냐?
아, 다를 건 뭔데. 그리고 카페 일이 그뿐인 줄 알아? 청소하고 정리하고 리뷰 관리해야지. SNS 관리해야지. 아, 진짜 할 일이 끝도 없거든.
아, 아주 지 혼자만 잘났네.
아, 누가 잘났다고 했음? 네가 갑자기 무시하니까 그렇지.
아, 내가 언제 무시를 했어. 넌 그냥 해본 소리 가지고 왜 이렇게 예민하냐?
아, 몰라 몰라. 짜증나. 요즘 악플러가 하나 있는데 걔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서 마음고생이 이만저만 아니거든.
뭐, 악플러? 너가 무슨 연예인이냐? 아, 사장 되더니만 자아가 겁나 비대해지셨네.
넌 악플을 연예인만 받는 줄 암? 배달앱이랑 리뷰하는 사이트에 악플 다는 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왜? 뭐라고 달리는데? 니네 커피 노맛이래? 야, 솔직히 소비자 입장에선 리뷰 달기 겁나 귀찮고 엄청 부담스럽거든? 맨날 별점 5점에 칭찬 리뷰만 달아달라고 하잖아.
그야 별점이 중요하니까 그렇지.
난 소비자의 솔직한 리뷰도 인정해줘야 된다고 본다.
그래, 그 말은 맞지. 나도 그 부분은 동의하고. 그래서 더 답답한 거야. 차라리 맛이 없다거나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하면 피드백을 반영해서 고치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거든.
대체 뭐라고 달리는데?
뭐 맛없다는 건 기본이고 청결 상태가 안 좋다느니 불친절하다느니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엄청 잡더라고.
뭐 하필 그 손님 왔을 때만 청소를 안 해놨던 거 아니야? 그리고 <laughs> 너 가끔 기갈 부리잖아. 너도 모르게 평소 성깔 나와서 손님한테 띠껍게 군 거 아님?
아, 내가 미쳤냐? 손님한테 그러게?
아니, 근데 뭐 예민한 손님이 있을 수 있는 거니까 네가 감내해야지. 뭐 어쩌겠어.
아, 나도 처음엔 그랬는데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그렇지. 너무 심한 리뷰들은 블라인드 처리하긴 하는데 그럼 뭐해? 또 달리는데.
야, 그럼 너도 모르게 손님들한테 뭔가 큰 실수를 한 게 맞나 보네. 그렇지 않고서야 계속 리뷰가 그렇게 달리겠어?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선을 너무 넘었잖아. 내가 뭐 남자 손님만 보면 꼬리를 치네 마네, 근처 상가 유부남 사장이랑 바람을 피우네 마네, 그런 말도 안 되는 말까지 적어놨다니까?
아, 바람 피운 게 아니면 그냥 떳떳하게 나가. 그걸 왜 신경 쓰고 있음?
지금 신경이 안 쓰이게 생겼니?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진짜인 줄 안다니까?
그럼 뭐 어떡하려고? 뭐 신고라도 하게? 야, 요즘 진상 손놈이 한둘이냐? 별점 테러도 많다던데 그런 거 신고해봐야 일일이 잡아주지도 않는다더라.
하, 진짜 개짜증나네. 아, 내가 뭘 잘못해서 이딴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거냐고. 대체 누가 이딴 짓을 하는 거지? 나 같으면 이딴 거 쓸 시간에 10분이라도 더 자겠다.
경쟁업체 사장이나 뭐 그런 거 아니야? 평소 사이 안 좋은 상인 있음?
아, 사이가 좋고 안 좋을 게 뭐 있어. 사장님들하고 마주치면 인사하는 정도구만.
모르지 뭐. 네가 인사를 띠껍게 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 남한테서 원인을 찾지 말고 이번 기회에 너부터 좀 돌아봐봐.
아, 돌아보고 말고 할 게 없다니까. 난 지금 그 진상 하나 때문에 매출이 계속 하락세란 말이야.
헐, 진짜?
배달 어플에 악플 한번 달리면 한 2, 3일은 배달 확 줄어. 그리고 사이트 같은 데다가 안 좋은 말 하나 남기면 그건 진짜 타격 크고.
사장들이 리뷰에 목숨 거는 이유가 다 있었구나.
아, 지금 매출 주는 것도 문제고 단골도 끊기게 생겼어. 저번엔 단골 손님이 와서 나한테 진짜 바람 피웠냐고 묻더라. 아니라고 했는데 끝까지 못 믿는 눈치고. 그 후로는 안 와. 헐. <laughs> 왜 웃어? 남 일이니까 재밌니?
아니, 상황이 좀 웃기잖아. 그리고 왜 나한테 짜증이야? 내가 니한테 악플 썼냐? 이게 왜 한강에서 뺨 맞고 종로에서 화풀이하지?
아, 됐다. 말을 말자. 넌 세상에서 네 일만 심각하고 다른 사람 일은 아무것도 아니지?
넌 말을 왜 또 그렇게 해? 마음 상했으면 미안.
아, 됐어. 나 이제 가봐야 돼. 주문 들어왔어.
장사 안 된다더니 역시 일부러 죽는 소리 한 거였구나?
아, 그런 거 아니라고. 암튼 다음에 연락하자.
한 달 뒤.
야, 너 뭐하냐? 또 악플 달고 있냐?
그게 무슨 소리야? 악플을 달다니? 내가?
그래, 너 악플 전문이잖아. 진상 떠는 거 전문이고.
아니, 얘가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장사 안 된다고 하더니 스트레스 받아서 대가리 돌았음?
그동안 내 카페에 악플 단 거 다 네가 한 짓이잖아.
너 자꾸 개소리 할래? 네가 장사에 소질 없어서 악플 달리는 걸 왜 내 탓을 해? 너 이거 명예훼손인 건 아니야?
명예훼손? 말 잘했다. 명예훼손은 네가 나한테 한 게 명예훼손이란다.
아니, 너 왜 아까부터 생사람 잡음? 뭐 증거라도 있어?
아, 그럼 뭐 증거 없이 이러겠냐? 너 얼마 전에 애들 만나서 케이크랑 커피 먹었지?
그걸 네가 어떻게 암? 네가 하도 띠껍게 굴어서 네 빼고 만난 건데.
그야 그 모임을 내가 주최했으니까.
에? 그건 또 뭔 소리임?
야, 내가 그동안 쭉 악플 보면서 왠지 기시감을 느꼈거든? 근데 왠지 너랑 비슷하더라고. 말투도 그렇고 사용하는 단어도 그렇고.
세상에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한두 명이겠냐? 그걸 지금 나한테 증거라고 들이밀고 있는 거임?
야, 쫑알대지 말고 내가 하는 말이나 끝까지 들어. 듣고도 할 말 있으면 그때 하고.
싫은데? 말하고 말고는 내 맘인데 네가 뭐라고 야랄이야. 그리고 모임 주최한 게 너라고? 아니, 넌 오지도 않았으면서 무슨 주최자 타령이야. 애들한테 따당해놓고. <laughs>
내가 애들한테 부탁해서 너 좀 만나달라 했거든. 그리고 너한테 배달시키게 유도해달라고 부탁했었고.
뭐?
그 다음에 네가 시킨 메뉴 정리해서 나한테 전달해달라고 했다.
너 그렇게 할 짓 없냐? 그딴 짓을 왜 하는데? 레알 개 음침하네.
개인정보 보호인지 뭔지 때문에 고객 정보를 우리한텐 절대 안 알려주거든. 그러니 악플러가 누군지 특정할 수가 있어야지.
그래서 역으로 덫을 놨다?
이제야 상황 파악이 되나 보지? 그날 그렇게 너가 배달시키고 장문의 리뷰 테러가 달렸는데 메뉴 확인해보니 너가 주문한 게 맞더라고. 네 아이디로 쓴 리뷰 살펴봤더니 죄다 우리 집 악플밖에 없던데? 아, 그리고 내가 너무 늦게 눈치를 챘는데 아이디 보니까 네 이메일 주소 앞자리랑 똑같더라고. 과연 이게 다 우연일까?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난 모르는 일이거든? 그리고 나랑 아이디 비슷한 사람이 한둘이겠어?
그래서 넌 당당하다 이거지? 그래, 알았어.
아, 알긴 뭘 알아. 나한테 악플러 프레임 씌운 거 사과 안 할 거임?
뭐 정말 너가 아니라면 사과할게. 암튼 넌 분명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럼 난 이제 법적 대응해야겠네.
어?
네가 그랬다고 했으면 그냥 사과받고 넘어가려 했는데 네가 그렇게 아니라고 하니까 오히려 맘 놓고 진행할 수 있겠다.
아, 잠깐! 법적 대응이라니? 무슨 리뷰 좀 쓴 걸로 법적 대응까지 해. 너 진짜 에바인 거 알아?
내가 요즘 리뷰 때문에 스트레스 장난 아니었거든? 허위사실 유포된 바람에 동네에서 소문도 안 좋고 매출은 계속 떨어져서 정신과까지 다녔다, 내가.
아니, 넌 애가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해?
멘탈이 약하다고? 네가 내 상황이 돼봐. 나랑 내 남편은 카페로 생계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거 망하면 우린 어떻게 먹고 살라고. 길바닥에 나앉는 거밖에 더 돼?
아니, 뭐 그거야.
내가 변호사한테 물어보니까 이건 충분히 고소 가능하고 이미 증거도 다 정리했으니까 법적 대응 들어가야겠다. 정말 다행이야. 너가 범인이 아니라서. 그치?
그치.
근데 범인이 고소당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걸 네가 왜 궁금해함? 네가 한 거 아니라며.
그냥 궁금할 수도 있지.
그래? 그럼 설명해줄게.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업무방해죄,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래. 뭐 내가 받은 손해도 따로 청구해야겠지만 우선 내가 알고 있는 건 여기까지야.
뭐라고? 아니, 무슨 리뷰 좀 썼다고 그런 처벌을 받아? 표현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표현의 자유를 준 건 맞지만 타인을 침해하란 자유를 주진 않았으니까 자기 자유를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건 너무 무지하고 예의 없는 짓 아님? 넌 범인이 아니니까 내 맘 알 거 아니야. 안 그래?
저기, 나 할 말이 있거든?
뭔데? 혹시 범인에 대해 아는 거라도 있어?
아니, 그게 실은 그 리뷰 내가 쓴 거 맞아. 미안.
그래? 아, 근데 야, 네가 그동안 해온 게 있다 보니 별로 놀랍지도 않다.
근데 난 진짜 장난이었어. 왜 친구들끼리 몰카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
야, 장난은 상대도 재밌어야 장난이지. 너 혼자만 재밌고 난 재미가 1도 없는데 이게 어떻게 장난이야. 게다가 난 그 리뷰 때문에 내 명예도 실추되고 내 카페도 위태위태해졌어. 알아?
아무튼 미안. 내가 원래 좀 짓궂은 거 알잖아.
그렇게 미안하면 벌 받아. 그게 단순히 장난인지 아니면 도를 넘은 범죄인지는 판사가 심판해 주시겠지.
아, 왜? 아까랑은 말이 다르잖아. 아깐 사과하면 용서해줄 것처럼 말했으면서 갑자기 왜 태도가 바뀌는데? 한 입 갖고 두 말하기 있어?
너가 범인 아니라고 발뺌하다가 고소당할 것 같으니까 태도 바꿔서 자백했듯이 나도 널 용서해줄 마음이 없어졌거든.
아, 진짜 내가 미안하다고. 이렇게 사과하잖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제 와서 네가 사과하면 내가 받아줘야 돼? 야, 그동안 내가 악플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다 봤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음? 남도 이렇게는 안 하겠다.
그냥 질투나서 그랬지.
질투?
네 남편 솔직히 키 크고 잘생기고 다정하잖아. 그런 남편이랑 꽁냥거리는 게 왠지 질투가 나더라고. 반면 난 맨날 회사에서 대가리 깨지고 야근하기 바쁜데 넌 남편 잘 만나서 카페에서 우아하게 커피나 내리며 남편이랑 하루 종일 꽁냥거리는 게 너무 부러웠거든.
고작 그것 때문에 우리 생계를 위협했다고? 넌 진짜 안 되겠구나.
미안. 대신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럴게. 어? 너네 카페에서 시키면 무조건 별점 5점에 선플 될 테니까 한 번만 봐줘. 어?
너 따위한텐 주문받고 싶지 않으니까 주둥이 여물어. 너 때문에 지금 내가 동네에서 상간녀가 됐는데 이제 와서 무책임하게 봐달란 소리가 나오냐? 됐고, 넌 내가 영혼까지 탈탈 털어버릴라니까 그렇게 알아. 선처 따윈 절대 바라지 말라고. 알겠냐?
아, 그러지 말고 제발. 아.